까지 말씀의 제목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런 말씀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 다른 말씀을 하면 하나님 말씀을 따라 행하라, 그런 뜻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우리 삶을 볼 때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이 있는가 하면은 마귀, 악령이 미혹을 하고 꼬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육신은 마귀 악령의 꼬임을 좋아합니다. 부패한 성질이 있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죄를 짓고 이 마귀의 종노릇 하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예수님을 믿어서 거듭난 영혼은 성령님의 역사를 따라서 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서 성령님을 따라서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과 악령의 꼬임을 따라서 육신의 부패한 성질대로 하고자 하는 마음이 다투고 싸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성도의 내적 투쟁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지금 오늘 말씀에서 첫째 떼지로는 육체가 원하는 것과 성령이 원하는 것, 그것은 무엇인가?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하셨고요. 두 번째 떼지로는 육체가 원하는 것은 죽여라, 없애라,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하셨고요. 세 번째 떼지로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성령을 따라 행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해서 22절 26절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내적 투쟁, 내적 갈등과 다툼이 있다 그겁니다. 육신은 뭘 원한다고요? 부패한 성질을 따라서 악령, 마귀가 꼬이는 대로 행하기를 원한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뜻대로 죄를 짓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게 육체가 원하는 것이요, 마귀 악령의 꼬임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영혼은 무엇을 원한다고요? 영혼은 예수님을 믿어서 거듭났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령님의 은혜를 따라서 성령님의 역사를 따라서 말씀을 순종하기를 원한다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의 부패한 성질을 따라서 이 하고자 하는 것을 옛사람이라고도 또 이름을 붙이고, 예수님을 믿어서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을 새 사람이라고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갈등을 하고 싸우는 거예요. 언제까지? 사실은 죽을 때까지 그런 겁니다. 죽을 때까지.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할 때에, 말씀을 거역하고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할 때에 그것을 그냥 자연스럽게 내 현실에 따라서 내가 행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 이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나의 육신의 부패한 성질에다가 마귀가 악령이 지금 꼬이고 있구나, 시험을 하고 미혹을 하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사실이 그러니까요. 그렇지 않고 아, 이런 현실에서는 뭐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벌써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든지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할 때에 그때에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굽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 전주 말씀에서는 성도, 성도. 오늘 우리 유초등부 주일학교에서 저 소년부에서 했는데요. 성도란 무엇이냐? 거룩한 무리라는 뜻입니다. 거룩할 성 무리도, 그래서 거룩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완전히 의롭고 죄에서 떠나고 깨끗해서 성도라고 하는가? 아니고, 우리도 부족한 것이 있고 잘못한 것이 있지만 예수님을 믿어가지고 죄사함을 받고 깨끗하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거룩한 무리 성도라고 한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끊임없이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것, 세상의 죄악된 흐름과 문화를 따라서 하고자 하는 것, 그런 것이 또 꿈틀거리고 있고, 한쪽에서는 아니다. 너는 누구냐? 누구다고요? 성도다. 예수님을 믿어서 거듭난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요 성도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내 육신에 원하는 걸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해야 된다. 그렇게 자신을 다스려야지 돼요. 가다듬어 나가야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보면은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끊임없이 갈등, 서로 다투고 내적 투쟁을 하고 있다 그겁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이제 육체가 원하는 건 무엇인가? 마귀 악령이 꼬이고 미혹하는 건 무엇인가? 그거를 말씀했어요. 19절부터 보면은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이거는 부부 외에 일어나는 모든 더러운 것을 말씀한 겁니다. 부부 외에 남자가 남자끼리 여자가 여자끼리 동성애하는 것. 지금 계속 동성애자들이 합법화 해달라고 그러고 또 기독교에서는 그거 반대하고 지금 그러는데요. 근데 그것도 반대하는 데다가 목맬 것 없어요. 일단 그건 죄로 규정하고 반대를 해놓고 그걸 좋아서 따라 나가는 사람들은 그대로 나가다 망하도록 내버려 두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믿음 지키고. 오늘날은 뭐가 있습니까? 부부가 아니래도 자기들끼리 좋으면 괜찮다.
지금 뉴스에 나왔잖아요. 안희정 씨도 그러고 또 뉴스에 어떤 서울로 어떤 교회 중고등부 담당하던 자가 그 성폭행을 해놓고는 몇 년간 그렇게 해놓고 뭐라고 하는 거니 합의된 관계였다. 그럼 합의된 관계면은 세상 죄로는 벗어날 수 있다. 그렇다 할지라도 벗어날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괜찮게 했느냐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서는 부부 외에 모든 이성 동성의 관계는 죄로 규정을 했어요. 마귀가 꼬이는 것이고 육체의 부패한 성질을 따라서 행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 다음에 20절에는 우상숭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신으로 인정하고 섬기는 행위들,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함과 이단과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좋아하고 그 모임에 함께하지 않는 사람은 따돌리고 왕따시키고 소외시키고 분열, 이단, 또 술 투기, 술 취함, 방탕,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여기에 다 기록이 안 됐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고 자기 마음대로 육체의 부패한 성질을 따라서 행하는 모든 것은 다 육체가 원하는 것이요 마귀 악령이 꼬이는 것이요 그것은 죽여라 그런 거예요. 꿈틀거리고 일어날 때 믿음과 말씀으로 그것들을 다스리고 제압하라는 겁니다. 꿈틀거리고 일어날 때 안 된다. 너는 죄고 너는 마귀의 꼬임이고 너는 육신의 부패한 성질에서 나온 것이다. 그래서 그거를 제압하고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것이 죽이는 거예요. 21절에 다시 보면 투기와 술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도 있고 들어갔어도 하나님 나라에 가서 받을 상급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은 아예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이런 육신의 부패한 성질을 따라서 마귀 악령의 꼬임을 따라서 자기 육신의 원하는 것을 따라서 했다면은 그거는 하늘나라 가기는 가지만은 하늘나라에 가서 받을 상급과 영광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22절부터는 셋째 번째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그겁니다. 성령님의 인도와 주장, 가르침을 받아서 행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냐? 1번으로 사랑이다. 사랑. 뭐예요? 사랑. 사랑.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고 좋게 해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걸 참으며 모든 걸 바라며 모든 걸 믿으며 모든 걸 견디느니라. 그걸 언제 우리가 다 합니까? 그러면 사랑이라는 것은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거예요. 해를 끼치지 않고 잘 되게 해주는 것, 좋게 해주는 것. 아내를 사랑한다. 아내를 사랑하는데 아내한테 해를 끼치면 안 되죠. 좋게 해주는 거죠. 아들들 사랑한다. 교회를 사랑한다. 교회에 해를 끼치면 안 되죠. 국가를 사랑한다. 국가에 해를 끼치면 안 되죠. 잘 되게 해줘야죠. 말도 그러고 행동도 그러고. 그건 성령님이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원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으로는 뭐가 있습니까? 희락. 희락이 뭐죠? 네, 기뻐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 희락이 뭐예요? 기뻐하는 거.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
참 이번 그 교단 집회에 서울 어떤 교회 집사님인데 제가 그 집회 때마다 보는데 제일 앞자리에 앉아서 얼마나 사모하고 그러는지 집회 때마다 그래요. 그리고는 제가 이제 그 기도하러 1시 저녁 밤 1시에 한번 가봤더니 철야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냥 웃음이 가득 차가지고 말씀만 하면 아멘 아멘 그래요. 그런데 속도 모르는 어떤 분들은 조금 모자란 거 아니야? 아니, 너무 순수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기쁘고 즐거워하면서, 예? 그러는데 그걸 모자란다고 생각하면 안 되죠. 제가 목사님들 집회할 때도 어떻게 한 줄 아세요? 다른 분 목사님들이 말씀을 증거하면 이번에도 들었을걸요. 우리 교인들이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어요. 그럼 제가 그러는 거예요. 아멘! 그 순수한 믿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체면 차리고 또 뭐 이렇게 뭐 그런 사람은 못해요. 우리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라회 회원님들도 마음에 느껴지면은 아멘 화답을 하고 그대로 살으려고 해야지 돼요. 그래서 기쁘게 살아야 된다. 그게 기쁘게. 기쁘게. 그게 성령님의 열매예요. 기쁘게 살아라고 그러면은 마음부터 기쁜 마음을 가지고 웃으면서 아멘 그래야지 돼요. 아멘. 예? 마음부터 기쁘게 가지고 얼굴도 좀 피고 웃으면서 그래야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화평.
사람들과 거리끼는 것이 없이, 하나님과도 거리끼는 것이 없이, 잘못한 것이 있으면 먼저 사과하고, 그러면 화평한 관계가 되는 거예요. 한쪽에서 잘못한 것이 있어가지고 그걸 우겨대면은 그게 불편한 관계가 돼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도 마찬가지고 사람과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고, 그런 때에 온유 겸손하게 순진한 어린아이처럼 내가 잘못했어요. 너 그렇게 봐주세요. 그러면은 불편한 관계가 화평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님의 인도와 주장 가르치심이고 열매라 그거예요. 잘못해놓고도 자존심 세우느라고 우겨대고 고집을 부리고 이 말 저 말 갖다가 자꾸 핑계를 대고, 그거는 육신의 부패한 성질 마귀 꼬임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4번은 뭡니까? 오래 참는 것. 참고 또 참고. 그 다음에 자비, 또 양선, 선을 행해 나가는 거예요. 선을 쌓아나간다. 또 충성, 맡은 자에게 구할 건 충성이다. 가정일이건 직장일이건 교회일이건 충성스럽게, 그것이 성령님의 가르치심이고 인도시고 주장이시고 열매다. 또 온유, 따스하고 부드럽게 하나님 말씀에는 예하고 순종해 나가는, 또 절제, 잘못된 것은 끊어버리고 나가는 것. 잘못된 줄 알면서도 질질 끌고 나가는 게 아니고 잘못된 건 어째요? 끊어버리고 나가는 것. 23절 다시 읽어보세요. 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만약에 사랑하고 희락, 기뻐하고 화평케 하고 오래 참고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것을 하기를 꺼려한다면 그거는 금지할 법이 없고 성령님의 열매라고 하는데 바로 마귀 꼬임이요 육신의 부패한 성질에서 나온 것이요 죄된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거예요.
자꾸 마음속에 부끄러움을 느끼든지 어색함을 느끼든지 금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건 뭐라고요? 마귀의 꼬임이에요. 육신의 부패한 성질에서 나온 것이고, 성령님의 열매, 성령님이 기뻐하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주장하시는 것은 사랑은 하라는 거예요. 사랑해라. 또 기뻐해라, 즐거워해라, 화평케 해라, 오래 참아라. 참지 못하고 막 폭발시키고자 하는 거, 그것도 마귀의 꼬임이고 육신의 부패한 성질에서 나온 것이고, 그래 내가 참자, 나나 참으면 되는 거를 내가 참자, 바보가 아니고 그것이 바로 성령님의 인도요 주장이요 성령님의 열매를 맺는 것이다, 그거예요. 자비, 예, 특별히 사랑이나 자비나 사랑자자 써서 자비거든요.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을 사랑해 주는 거예요. 자비라는 건 특별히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 무시하고 짓밟고 따돌리고 그런 것이 아니고 선을 자꾸 쌓아나가고 충성하고 따스하고 부드럽고 친절하게 말씀에 순종하고 잘못된 건 끊어버리고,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어요. 그 누구도 금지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 금하고자 할 때는 누가 지금 한다고요? 마귀 악령이 성령을 따라하지 못하도록 금하는 거예요. 육신의 부패한 성질이 네가 나이가 있고 체면 있고 자존심 있는데 그 말대로 하려고 그러냐? 육신의 부패한 성질에서 나온 것이다. 21절 아니 24절 읽어보세요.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의 부패한 성질, 육체가 원하는 것, 자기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것, 그 정욕과 탐심을 이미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것이 된다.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육체의 부패한 성질과 또 욕심과 탐심을 자꾸 다시 못 박은 데서 꺼내가지고 그것을 사용하고 나가려고 하면 안 된다, 그거예요.
우리 사라회 회원님들이 한평생 사시면서 가정을 이루고 또 교회도 섬기고 여러 가지 면에서 수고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오전에도 있었던 말씀대로 마무리를 잘해야지 돼요. 마무리를. 우리 쓰는 말에 노인이 되면은 어린아이가 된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게 좋은 뜻의 말일까요? 나쁜 뜻의 말일까요? 나쁜 뜻의 말이에요. 어린애처럼 철없이 그냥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야곱처럼 무슨 사람이 돼야 된다고요? 축복하는 사람이 돼야지 돼요. 축복하는 사람. 이게 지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하고 주커니 그 육체의 욕심, 육체의 원하는 대로 마귀 꼬임대로 막 하고자 하는 걸, 그걸 안 해야지, 안 해야지, 안 해야지, 그렇게 해서는 온전히 감당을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하냐? 적극적으로 사랑을 행하고 즐겁고 기쁨으로 축복해주는 그런 생활을 해야지 돼요. 그 스포츠 경기에서도 이번에 아시안게임 그거 하는데 스포츠 경기에서도 뭐라고 하는 거니? 최선의 수비는 공격하는 거다 그래요. 공격. 그냥 막 이렇게 뭐 들어오는 걸 막아내려고만 하지 말고 내가 적극적으로 공격하는데 수비도 할 수가 있고 또 상대의 골인도 시킬 수가 있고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체에 원하는 그런 일들을 안 해야지. 우상숭배 안 해야지. 주술, 원수 맺는 거, 시기, 질투, 분냄. 내가 분을 안 내야 되겠는데, 내가 시기를 안 해야 되겠는데, 내가 당짓는 것, 끼리끼리 하는 것, 분열 그거 안 해야 되겠는데, 그거보다 뭐를 하라고요? 사랑을 하고 축복을 하는 거예요. 축복, 축복. 예? 가족들도 돌아가면서 축복해주고, 교회도 어머니 어른으로서 어린 여전도의 또 교회 모든 상황에서 자꾸 축복하면서 기도해주고, 그것이 바로 25절에 성령으로 사는 거예요. 성령으로 살았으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것이 우리가 믿고 싶어서 믿은 것이 아니고 성령님이 은혜를 주셔서 믿었습니다. 그랬죠? 그러면 성령으로 행하라 그겁니다. 성령으로 살았으니 성령으로 행하라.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그래야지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해 주시고 우리는 성령님의 열매를 맞아서 축복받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